일월 삼십일 목요일 인랜드 새벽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통일 찬송가에는 사백삼십사 장에 있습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통일 찬송에는 사백삼십사 장에 있습니다. 나의 갈 길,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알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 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하시며 모든 순간마다 필요한 은혜를 베푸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가 방황할 때도 연약할 때도 피하실 길을 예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 새벽 오직 주님 안에서만 참된 안식과 보호를 누릴 수 있음을 깨닫고 언제나 주님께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읽을 본문은 여호수아서 이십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 장 일 절부터 구 절 우리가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이십 장 일 절부터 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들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 기럇 아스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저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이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저희 이번 산불로 인해서 몇몇 청년들이 대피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감사하게도 그렇게 큰 피해는 없었고, 더 감사한 것은 뭐 생명의 위협까지는 없어서 그래도 너무나 다행이었습니다. 어, 대피 명령이 딱 떨어졌을 때 어, 이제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대피소 혹은 어, 안전한 피난처로 옮겨야 되죠. 어, 그래서 저희 청년들도 감사하게 대피할 곳이 있어서 그 재난을 잘 어, 넘어가고 어, 지금도 어, 그 어, 거주할 곳이 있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집도 치우고 또 물도 확인하고 지금 그러고 있, 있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여호수아 이십 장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도피성이라는 제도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어, 도피하다, 도망가다, 그 성, 그 도피할 곳이 있구나라는 그, 어, 정말 단순한 이 단어로 보면 알 수 있는 것처럼 이 도피성이라는 곳은 뜻하지 않게 사람을 죽인 자가 피할 수 있는 성읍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도피성 제도는 단순히 당시 법적 보호 장치이기도 하지만 그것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해주시냐면 하나님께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신 그림자로 어, 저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 이 도피성이 어, 어떻게 우리에게 어, 정말 어, 예수님이 도피성으로 보여주시는지, 그리고 어떻게 예수님이 참 대제사장으로 우리에게 오시는지 좀 알아가길 원합니다. 오늘 삼 절에 보면은 이 도피성 목적과 필요성에 대해서 말해 줍니다. 우리가 삼 절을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삼 절에 부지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도피성은 목, 어, 고의성 없이 실수로 사람을 죽일 경우 피해 복수로부터 보호하려는 것이다. 이 본문을 봤을 때 저는 질문을 딱 했어요. 어떻게 고의성이 없이 사람을 죽이지? 라는 질문이었어요. 그런데 이 성경에서 대표적인 예가 신명기 십구 장 오 절에 보면은 벌목 사고가 있습니다. 이 당시 이스라엘은 농경, 그 목축 사회여서 집을 짓다가 실수로 돌이 굴러 떨어져서 사람을 다치게 할 경우가 많았고, 그리고 가축을 몰면서 실수로 사람을 다치게 할 경우가 많았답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호수아를 보면서 무엇을 계속 진행이 되었죠? 전쟁이 계속 진행이 되었잖아요. 근데 이 훈련 중에도 실수로 사람이 다치거나 죽게 되었다라는 그런, 어, 사고 사건이 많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런, 어, 죽이려는 의도가 없었지만 결과적으로는 사람이 죽은 경우 삼 절에 말한 것처럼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였다라고 표현된 것이죠.
그런데 이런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났나 봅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계속해서 성경을 오늘 본문에 보니까 신중하게 도피성의 위치를 또 세웠습니다. 칠 절, 팔 절, 구 절에 보면은요, 우리 칠 절에 어, 요단강 서쪽 게데스, 세겜, 헤브론, 그리고 팔 절에 보면 동쪽으로, 요단강 동쪽으로 어, 베셀, 길르앗, 라못, 바산, 골란, 이렇게 이스라엘의 동서 세 개씩 균형 있게 나눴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성읍들이 필요했을까? 어, 그 뜻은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났었고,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사람이 살인으로 해서 죽었지만 고의로 그런 것이 아닌 이 억울한 사람도 목숨이 아닌가. 그래서 하나님의 이 목적과 하나님의 뜻은 결과적으로는 우리 성경을 봤을 때 사람을 구원케 하는 거잖아요. 생명을 살리게 하는 것인데, 그래서 이렇게 동네마다 지파라고 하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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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개를 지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또 보기에 구 절에 보면은 이 성읍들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자 그로 도망하여 그 회중 앞에 설 때까지 이 길은 항상 열려 있다는 것이에요. 어, 억울한 일이 있거나 이럴 때 길이 항상 열려 있고, 그리고 누구나 달려가 피할 수 있는 장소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찌됐든 살인은 살인이란 말이에요. 음. 하나님은 또 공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죄에 대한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잖아요. 근데 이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얼마나 더 잘 알고 있겠습니까? 어, 근데 이 피해 보복 제도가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정말 의무만큼 어, 지켜야 될 그럴 만큼 피해 보복 제도가 있었, 있었다고 합니다. 내 가족을 죽였다? 그래? 그러면 내 가족인 내, 내, 내 자신이 그 사람에 대한 보복하는 것이 의무였어요. 그래서 이 도피성이라는 것을 굳이 왜 이렇게 자세히 설명했을까라는 것이 더욱더 이해가 갑니다. 그래서 삼 절과 구 절에 이렇게 지속적으로 표현하잖아요. 피해 보복자. 우리한테 이 단어들은 너무나 좀 이렇게 aggressive해요. 되게 세요. 근데 두 번이나 반복했다는 것은 어, 아, 이 당시에는 이것이 의무였고 당연했구나 라는 것입니다. 근데 참 도피성을 보면은 제도가 참 흥미롭습니다. 이 사람이 도피성으로 도망을 가요. 이 도망을 가서 이 사람의 케이스를 한 번 더 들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들어보고 장로들이 의도성이 있는지 없는지 판단을 합니다.
의도성이 없었다면 그 장로들이 받아주어서 그 성에 머물도록 도와주었던 것이에요. 무엇을 지키기 위해서? 보복으로부터 지키기 위해서. 그런데 이 도피성에 머물면서 또 한 가지 어, 지켜야 될 것이 있는데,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거기 살아야 한다고 합니다. 육 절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라 하라 하시니라. 왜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거기 살아야 하는가? 죄에 대한 속죄 개념입니다. 구약의 대제사장은 어떤 역할을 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대표해서 하나님께 속죄의 역할을 감당했잖아요. 대제사장의 죽음은 이렇게 또 표현합니다. 한 시대의 영적 정리. 쉽게 말하면 새로운 시작을 의미했어요. 어, 어떻게 표현을 하자면, 뭐 대통령이 이제 어, 저희가 사 년마다 바뀔 텐데, 어, 이 대통령이 사 년 동안 어, 우리 백성들을 지킵니다. 이 대통령이 죽게 되면은 그 백성들이 지었던 모든 죄가 어, 다시 새로 시작이 된다, 자유의 어, 사람이 된다라는 그런 어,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도피성에 있는 사람들이 법적으로 완전히 자유롭게 돌아갈 수 있는 시점이 대제사장의 죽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대제사장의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데, 대제사장의 죽음이 그 죄를 덮는다라는 의미를 우리는 속죄 개념이라고 하죠. 죄를 덮는다. 그 의미가 각, 그 의미를 갖고 있었기 때문에 이 도피성의 죄인들, 도피했던 그 모든 어, 죄인이잖아요. 뭐 살인을 저, 어, 고의를 했던, 안 고의, 고의성이 없었던 대제사장이 십 년이던 오십 년이던 죽을 때까지 그 대제사장의 보호 아래 거주하고 있었다라는 그런 제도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제가 초반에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도피성을 우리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도피성을 만들라는 건가? 아니면은 우리의 도피성을 찾으라는 건가? 그것이 장소인가? 혹시 인랜드 교회인가? 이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한다고 했잖아요.
도피성이라는 곳이 죄인에게 길이 항상 열려 있고 죄인의 누구나 그 피할 곳이 있는다는 점, 너무나 희망적이에요. 우리를 한번 바라보길 원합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이지만 죄로 인하여 고통받고 죄로 인하여 갈 길을 잃은 우리에게 도피성처럼 항상 길이 되어주시는, 누구에게나 달려갈 수 있는, 그리고 피할 수 있는, 모든 죄인에게 열려있는 그 유일한 구원의 길, 누구이실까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도피성 안에 있으면 안전함을 또 보았습니다. 우리는 누구 안에 거해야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도피성을 떠나면 위험에 처하는 것처럼 그리스도를 떠난 자에게는 심판이 있습니다. 우리도 죄로 인해 사망에 이를 수 없는 존재이지 않을까요? 우리는 그걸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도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 자유를 얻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영원한 참 대제사장이며 그분의 죽음으로 죄의 형벌에서 완전히 자유로워졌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참 대제사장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의 죽음이 우리의 영원한 해방과 생명을 보장한다는 이 진리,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영혼에게 선포해야 합니다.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피난처이십니다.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구원이십니다. 정말 그분 안에 우리가 거해야 영생을 얻는다. 진정으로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해야 정말 생명을 얻는다는 이 진리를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의 영혼에 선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를 바라보게 되면은요, 좋은 소식이 없더라고요. 시편에 고백한 것처럼요, 하루가 하루가 주어지든 우리의 죄는 더욱더 짙어지더라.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니 우리의 죄보다 그의 은혜가 더욱더 컸더라. 오로지 피난처이시고 유일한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오늘 새벽에도 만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모두는 죄로 인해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받을 수 없, 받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 아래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한 도피성으로 삼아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찬양한 것처럼 우리의 갈 길 다가도록 인도하시는 예수님을 찬양하며 오늘 하루도 우리의 새 언약의 중보자 되시고 생명을 허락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길 원하오니, 오늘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임을 우리가 감사히 여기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임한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환우들을 위한 어, 기도입니다. 이 시간 우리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아픈 가족들을 어, 위로하시고 또 믿음을 더하시고 또 영원한 도피성이 되신 예수로 인해 생명을 얻게 해달라고 이 시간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자비가 넘치는 우리 사랑의 아버지, 오늘 도피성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함께 이루어지는 은혜 깨닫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연약하고 넘어지고 실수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피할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구약의 도피성이 실수한 자를 보호하는 은혜의 장소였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참된 도피성이 되어주셔서 영원한 안식과 자유를 주심에 고백합니다. 주시, 특별히 지금